자, 도쿄 2일차입니다. 2일차 아침 먹으러 가고 있는데 맛집 같은 데는 11시 넘어서 열더라고요. 11시 넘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 일본의 김밥 천국이라고 하는 요시노야 거기 가가지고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아침 8시 그때부터 영업을 시작하더라고요. 오늘은 시부야 쪽에 가가지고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핑도 하고 밥도 먹고 술도 먹고. <laughs> 호텔이 건조해서 그런지 막 코피가 나더라고 안에. 아. 요시노야. 아, 이게 그거다. 아침 메뉴. 기본 카레. 요시노야 먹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so so 먹을만 합니다. 그냥 못 먹을 정도는 아닙니다. 맛있게 먹었는데 한국에 김밥 천국이 있다면은 일본에는 요시노야. 근데 둘 중에 먹으라고 하면 저는 여기 먹을 것 같아요. <laughs> 김밥 천국에 제육볶음 같은 느낌으로 주문했었는데 규동 먹었나? 규동에 이제 카레 그냥 기본 카레 덮밥, 일본 카레 느낌인데 맛있어요. 수시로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한국 사람은 우리 둘밖에 없었고, 다 일본인이에요, 다 일본인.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자주 찾는 김밥 천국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또 다른 데로 이동을 해볼게요 이제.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여기 다이몬, 다이몬에 위치한 시바공원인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도쿄타워도 보이네요. 그래서 <laughs> 도쿄타워 맞지? 이게 다야? 사람 다 일로 오는데?
빨가 빨가.
<laughs> 사람들 다 우리 따라와서 들어.
따라오지 마세요.
다 막다른 길이네. <laughs> 막다른 길에 다 따라왔네. <laughs> 여기 그냥 산책하기 좋은 데네. 산책 그냥. 저기? 와우. 딱히 할 건 없다.
이거 찍으러.
저거 찍으러 오는 거라고? 저게 뭐라고?
기다리시잖아. 어머.
Thank you, thank you. 잘 찍으신다.
봐봐. 우와, 그래도 건졌다.
아, 그래?
우와, 이거 진짜 잘 찍었다.
근데 카메라 찍는 사람인가 보다. 저희가 그냥 세워놓고 찍으려고 하니까 누가 와서 찍어주셨는데 겁나 잘 찍어. 잘 나왔다. 저 구도 잡네.
와.
<laughs> 이제 다른 데로 일단 커피 좀 한 잔 먹었고 이동하자.
이거 하나 먹자.
간식으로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먹고서 시부야로 이동하도겠습니다. 어때?
이걸 그냥 그거 맛있다.
카페라떼?
아하.
맛있다.
이거 치즈 들어간 거 골랐나 봐, 오빠.
아, 그래?
응.
맛있는데? 그 서브웨이 그 맛이다, 약간.
응.
이거야?
아하.
오우씨. 여기 약간 TV에서 보던. 야, 여기 내리자마자 사람 엄청 많네, 그가. 약간 명동 느낌인데, 옛날 명동 느낌이다.
저거 봐, 보여? 와.
명동 온 느낌이야, 진짜, 이거. 여기서 쇼핑하고 밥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웨이팅이 좀 길 것 같아, 웨이팅이. 다들 이거 찍나 보다.
서로 찍은 거야, 서로.
아, 다 찍는. 여기 약간 영상에서만 보던 그런 장면인데 진짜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오, 진짜 많다.
유명.
참이슬. 참이슬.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싸다, 한국에서. 오호. 오, 이거 뭐야.
미쳤지. 너 들고 오지 못하나?
이거 4리터짜리도 있어. 아, 이러니까 거기 매장에서는 저런 걸로 해서 팔겠구나.
여기.
야, 산토리를 페트병으로 파네. 이거 먹을 거야?
응. 근데 지금 안 먹을 것 같아.
뉴발란스 하나 구매했습니다. 한국에서 한 12만원? 네, 12만원 정도 하는데 여기서는 한 9만원? 네, tax free 해가지고 한 9만원 정도에 구매했는데 거기서도 사이즈가 잘 없다고 하네요. 네.
오, 좋아요, 세신.
세신 신고 다시 가보자. 아,
좋아요.
아, 이거 많이 했잖아.
더 맛있었어.
응.
뭔가 아까운데?
<laughs>
<laughs> 그지? 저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
근데 어차피
라벤더. 아, 라벤더.
라벤더,
넘버원. 아.
아, 넘버원. <laughs> 어디 골릉에 또 그래?
그러게.
지금 러쉬, 일본 러쉬에서도 호갱당했습니다. 근데 한국보다 훨씬 저렴해요. 한 5,000원 정도? 저렴하고, 이제 더티밤? 그거 제일 많이 쓰잖아요. 그것도 한 2만원? 더티 스프레이? 그거 얼마 싸지? 그것도 한 2, 3만원 싼 것 같아. 그지? 가격이 좀 많이 차이 나네요. 예. 일본 오시는 분들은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진짜 어디로 와도 30분 웨이팅이네, 거의. <laughs>
나 이거 너무 귀여워요.
우동 안 좋아하는데 맛있는데? 응. 이거 맛있다.
그지?
왜 이렇게 맛있어?
보들보들하지?
에, 넘버원 ください.
우와.
와우.
파마요.
파마요 타코야키.
호불호 엄청 갈릴 것 같은 맛인데, 근데.
냄새 괜찮은데?
냄새가? 그래? 어때요, 맛이?
맛은 그냥 일반 타코야키 맛이야. 근데 사이즈가 더 커서 그렇지.
그래요? Bence oynatıyorlar sadece, satmıyorlar bunu ya. 아, 여기 나온다. 어, 오빠 머리 나와.
오메. 가자, 이제. 지친다. 쉬다가 저녁에 나오자. 기빨린다, 여기.
어떤 임산부가 하루에 2만 번씩 걸어다니네.
아, 힘들어 죽겠네.
<laughs>
애기 나올 것 같아. 거짓말 말고 애기 나올 것 같아.
이제 저녁은 마무리로 제가 가고 싶었던 은 아니고 여기 근처에 이자카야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자카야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돌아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데 그냥 들어갈게요. 아, 저쪽이다.
그지?
저쪽에가 사람이 많네. 저쪽이 이자카야 거리 이런 것 같은데. 아, 이런, 저 뭐야.
어? 저기 아사히 아니야? 전사이? 저기 가볼까?
저 가볼래?
어, 이런 데 다녀?
이런데, 이런, 아, 머리 다겠다, 그죠?
못 떨어져 근데 오빠 물 같은 거.
야, 여기 숨겨진 곳이 있네. 오, 좋다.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여기 이런 데 좋다.
모찌라고 돼 있는 거 없나? 모찌?
우롱 하이보루. 네, 우롱 하이보루. 아사히 슈퍼드라이. 예. 몬자야키. 명란 모찌.
모찌.
예. 주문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laughs> 영어 메뉴도 없고. 한 1인 1 음료를 시켜야 될 것 같아가지고 두 개를 시켰습니다. 근데 임산부가 못 먹으니까, 예, 제가 다 먹을게요.
아, 저 주문하는.
쇼다리 맛 나는데? 두꺼운 쇼다리 맛입니다. 약간. 근데 부드러운데 맛은 쇼다리야. 이거야, 이거.
그 밑에 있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몬자야키 같아.
오빠 뒤집어야 되는데 이거. 존나 귀여워. 이렇게 말고.
맛있는데?
흘리지 마, 흘리지 마.
오메즈고자사이.
오미즈는 뭐야? 니혼슈지.
구글에서 제일 평점이 좋았던 몬자야키 집에 갔다 나왔습니다. 가격은 지금 몬자야키 뭐 2인분 하고 맥주 하나, 일본 사케 하나, 하이볼 하나 이렇게 3개 해서 4,873엔. 네. 둘이서 술 3잔 먹고 한 5만원 정도 나왔는데 딱 적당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다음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왜 스모킹 안 한대, 오늘?
아, no reservation.
뭐, 왜? 아, finish full?
Clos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Sorry. 예, すみません.
끝났네.
아, 예약을 해야 되는구나. 근데 옛날 술집 냄새 난다.
아쉽네.
딱 그 옛날 술집에서 피던 담배 냄새 음식이랑 섞여가지고 다른 데를 또 찾아봐야겠구만.
어, 담배랑 섞여가지고. 어, 냄새.
아쉽지만 지금 몇 군데 돌아다녔는데 예약을 안 하거나 그러면은 자리가 없다고 하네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편의점에서 맥주랑 하이볼 사가지고 먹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아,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숙소로 가가지고 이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이 나랑 좀 잘 맞네. 좋아 좋아. <laughs> 방콕 여행했을 때보다 훨씬 나는 만족감이 높은데 여기가? 내일 아침에 일찍 가야 되니까 호텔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저의 도쿄 여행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예. 아, 다음에 또 오고 싶네요. 한 번은 한 일주일 이상 길게 와가지고 이것저것 한번 돌아보고 싶은데, 이번에는 저희가 한 2박 3일 아주 짧게 왔는데 그래도 하루에 뭐 구석구석 일본을 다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아쉬워. 아, 좀 더 놀고 싶다. 돈 벌어서 애 낳고 <laughs> 애기 데리고 와야겠네.
애기 데리고 와야 돼.
애기 데리고 오면은 아, 빽빽 울까봐 걱정이네.
아, 나.
안녕.